오늘 우리 <clears throat> 교독문에 보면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시편 50편 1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양이나 염소 태워서 연기를 너무 좋다, 그 피를 드릴 때 너무 즐겁다, 이게 아니고 내가 원죄와 자범죄 죄 때문에 내가 이 짐승처럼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이 양처럼 죽어주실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믿음 고백하는 걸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수소의 고기, 염소의 피 즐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죽어주실 그리스도 믿습니다 하는 그 믿음을 기뻐하시는 거거든요. 오늘 이 믿음과 감격이 우리에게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선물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놀라워 나 섬기던 그 시간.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
국경지대에 있는 탈북 제자들이 모여서 한 달에 한 번 예배 드리는 모습입니다. 얼굴을 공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얼굴 나오지 않는 부분만 한컷 보여드렸는데요. 약 20명, 30여 명이 영향을 받고 그 중에 제자가 몇 사람 있고 숨어서 5명씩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새 집에 보면 어린 새가 어미 새가 물어주는 먹이를 이렇게 입을 벌리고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가 약간씩 보내드린 선교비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자매들입니다. 팔려온 자매들입니다. 우리 교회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아는 선교사님이 거기서 20년 사역하신 분이 이번 주 금요일 날 또 강화에서 제가 메시지하고 북한 선교 모임을 가졌는데 거기서 한 달에 50만 원 보내주는 거하고 우리 교회에서 50만 원 해서 선교비를 보내주고 있는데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되고, 우리 윤 선교사님이 7월 둘째 주에 그것에 들어가서 사역을 하고 오시는데 그쪽에서 애터미에서 영양크림 발라보니까 손이 터서 피가 질질 흐르는데 그렇게 좋다고 하면서 이거 좀 구해줄 수 없겠냐, 가져가 들어갈게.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시고 마음을 담고 기도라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약간 보여드린 겁니다. 2025년 상반기가 다 지났습니다. 이제 상반기를 결산하고 다음 주부터 하반기 들어서는데 다음 주는 상반기를 결산하는 맥추 감사절입니다. 성경에는 상반기 수확한 것을 감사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 감사는 하반기에도 하나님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는 축복의 씨앗을 심는 거죠. 일단 성경에는 상반기 동안에 받은 은혜를 기억해서 맥추절로 지켜라 했기 때문에 우리 모르고 지나가면 안 되겠지요. 참고하시기를 바라고요. 지난주에 우리가 새생명 초청을 위해서 헌금을 했습니다. 저도 뭐 작게 10만 원 했는데 이제 이번 오늘 또 맥추 감사절 헌금이 나갔어요. 북방 선교 들어가는데 특별 헌금 했으면 어떻겠냐 어떤 중직자 얘기했는데 계속 이제 특별 헌금 봉투 나가면 부담스러워하니까 그래 하지 말고 여러분 마음에 있는 사람은 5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생각됩니다. 초청 전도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기도하시고 애써서 지금 현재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저도 사역을 하다가 밤 12시까지 공항에 가서 그 노숙자들 만나서 복음 전하고 오고 하면서 그 영혼들 봤을 때, 아, 내가 저렇게 저 자리에 있어야 될 텐데 하나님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셨구나, 얼마나 감사하고 또 애처로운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은 구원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선물인데 나머지는 전부 심어야 된다 그랬죠. 우리가 전부 심는 거거든요. 예배로 심고 봉사로 심고 헌신하며 심는 거거든요. 고린도후서 9장 6절에 보면 이것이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갈라디아 6장 7절 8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회사에서 성과를 많이 내면 특별 보너스를 주고 상을 주고 하겠지요. 반대로 너무너무 손해를 많이 끼치면 감봉을 당하든지 정직을 당하든지 퇴사를 당하든지 하겠지요. 성경에는 상급도 있고 축복도 있는가 하면 징계도 있고 저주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잘해서 상급받고 축복받고 면류관 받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림픽 때 보면 1등 하게 되면 그 지역 대표, 국가대표, 또 나가 세계 대표에 대해서 그 메달 따면 시상대 위에 서게 되고 메달을 목에 달고 트로피를 받고 국가가 나오지요. 그때 회한의 눈물을 흘리는 걸 보게 되죠. 그 몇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얼마나 수고해서 그 이제 메달을 땄기 때문에 그렇게 했지요. 그와 같이 올림픽의 그 마지막 그 마라톤은 하이라이트죠. 2시간 넘게 이제 42.195km를 달려가서 1등을 할 때 승리의 월계관을 쓰잖아요. 메달을 받잖아요. 그리고 너무 기뻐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승리의 면류관을 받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고, 그 미스터 트롯 했을 때에 그 1등을 하니까 월계관, 면류관을 이제 머리에 씌워주는 거 봤거든요. 미스 코리아 같은 거 했을 때도 이제 진선미에게 면류관을 월계, 뭐죠? 금관을 씌워주잖아요. 이와 같이 우리는 상을 받도록 해야 되겠는데, 그저께 부산에서 여고생 3명이 극단으로 생을 마감하는 걸 뉴스를 봤거든요. 무용과 학생들인 것 같은데 아마 부모님들에게 어려움을 얘기했겠죠. 근데 뭐 억눌렀겠죠. 뭔 얘기냐, 1년, 2년만 버티면 되는데, 이렇게 대화가 안 되니까 극단적이 하지 않겠어요? 정말 그렇게 어려우면 바꿀 수도 있어야 돼요. 휴학 내게도 해야 돼요. 대화가 안 돼버리니까 그렇게 되잖아요. 제 조카가, 조카의 딸, 그래서 손녀죠. 조카가 안산에 살고 있는데 다음 주에 초청 때 올 거예요. 이 위성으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근데 딸 둘을 키웠는데 연세대 심리학과 3학년까지 갔는데 근데 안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대로 편입해가지고 의사 됐거든요. 안 맞으면 바꿀 수 있어야 돼. 부모님들은 무조건 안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이들을 고민이 없는지 애로사항이 뭔지 대화하고 소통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맞벌이가 아니고 새벽에 일어나가는 부모들이 이제 애들 둘 두고 나가는데 불이 나서 둘 다 죽는 뉴스를 볼 때 참 마음이 아팠거든요. 마태복음 16장 26절에 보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우리 죽어가는 영혼들 너무 귀하기 때문에 애통하는 마음 가지고 초청하고 그들이 복음받고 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면류관에 대해서 성경 6가지 나오기 때문에 그 6가지 면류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째, 생명의 면류관이 나옵니다. 생명의 면류관. 야고보서 1장 12절에 보니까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생명의 면류관 누구에게 주느냐? 시험을 이긴 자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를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험이 있을 텐데 그걸 온전히 믿음으로 이겨라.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귀가 살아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보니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왜 시험이 오면 염려하잖아요. 근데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농구할 때 농구공이 오면 내가 몇 번 두드리고 우리 선수에게 보내든지 골대를 보내야지, 내가 계속 가지고 있으면 반칙 걸려요. 빼앗겨요. 마귀가 시험의 공을 던지면 기도 제목 알고 난 뒤 하나님께 던져보내야 되는데 내가 계속 가슴앓이하고 시험 속에 푹 빠져 있으면 그 반칙이에요. 바다의 물을 보면 고요한 것 같다가 또 갑자기 파도가 세졌다가 또 며칠 또 고요해졌다가 계속 반복하는 것처럼 우리가 잔잔한 것 같으면 또 시험이 오고 또 갈등이 오고 또 문제가 오고 또 잠잠해지고 또 계속 이게 반복되거든요. 아마 천국 가는 날까지 그게 반복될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베드로전서 1장 12절로 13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너희 영광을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5장 11절에 보니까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욥의 시험과 결과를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믿음으로 잘 이겼잖아요. 계시록 2장 10절인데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창세기 22장 1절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셔요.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알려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 시험했대요. 아브라함 믿음으로 승리했거든요. 자, 성경에 시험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시험은 영어로 테스트로 나와요. 마귀의 시험은 temptation으로 나와요. 마귀는 우리를 시험해서 멸망시키려고 하는 시험이고 하나님은 상급 주기 위해서 시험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잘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면류관이 의의 면류관인데요. 디모데후서 4장 6절로 8절 오늘 본문으로 채택한 말씀인데요. 전제와 같이, 전제가 뭐냐? 구약의 번제를 드릴 때에 짐승을 각을 뜨고 난 뒤에 피를 받아놔요. 다 태우고 난 뒤에 재 위에다가 피를 확 뿌린 것을 전제라 그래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다 달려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우리의 하루하루 신앙생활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싸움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싸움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끊임없이 저를 넘어뜨리려고요, 공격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제 하나 넘어뜨리면 끝나니까 매일매일이 전투예요. 싸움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나의 달렸다. 믿음도 지켰다. 이제 의의 면류관 받을 일이 남았다. 우리 모두가 선한 싸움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자랑의 면류관이 있다 그랬어요. 자랑의 면류관. 이 자랑의 면류관이 뭐냐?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20절인데요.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우리가 전도해 놓은 사람이요, 주님 앞에 가면 면류관 상급이래요. 저는 면류관을 굉장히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여러분, 금면류관 받는데 어떤 사람 밀짚 모자 써야 되면 그거 좀 창피하지 않겠어요? 금면류관 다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저희 딸이 임신해가지고요, 근 10달을 못 먹더라고요. 얼굴이 막 조그매해지는 거예요. 계속 토해. 입덧을 하는데 막. 그런 과정을 거쳐서 애가 태어나는데 그 아이를 키울 때 얼마나 또 수고를 합니까? 우리가 새 생명 하나를 키우는데 해산의 수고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걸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 앞에 그게 자랑의 면류관이래요. 네 번째, 썩지 아니하는 면류관이 있다 그랬어요. 썩지 아니하는 면류관. 고린도전서 9장 25절로 27절인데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렇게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 피겨 선수였던 그 김연아 선수하고 또 곤봉으로 했던 손 누구죠? 예, 그 자매들 그 기사 한창 날 때 보니까요, 고기 먹고 싶은데 먹으면 살찌니까 생선을 이렇게 그림을 붙여놓고 먹었다 치고 쳐다보고 이렇게 절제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운동선수들 그 금메달 따기 위해서 얼마나 자신과 싸우는지 몰라요. 좀 쉬고 싶어도 해야 돼요. 먹고 싶어도 못 먹어요. 자고 싶어도 못 자요. 여행 가고 싶어도 못 해요. 절제하는 거죠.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절제하나니. 자동차 엑셀레이터 밟으면 막 달려가요. 브레이크 잘 들어야 돼요. 브레이크 안 들으면 큰일 나요. 브레이크가 뭐죠? 절제예요. 열린 입이라고 말 다 하면 되겠어요? 갈라디아 5장 22절 23절이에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성령 열매가 9가지 있는데 마지막 열매가 절제 열매래요. 베드로후서 1장 5절로 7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절제가 나와요. 사도행전 24장 24절로 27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로 호송되는 과정에서 벨릭스 총독 앞에 서게 되는데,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욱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그 총독 앞에서 바울이 의에 대해서 설교했다는 거예요. 의가 뭐냐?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십자가의 복음을 얘기한 거예요. 두 번째, 절제해야 된다. 당신 고위직했지 뇌물 많이 받아도 안 돼. 절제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그리고 심판이 있어. 이렇게 설교했다는 거예요. 심판이 있습니다. 절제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면류관이 영광의 면류관이 있어요. 베드로전서 5장 2절로 4절에 영광의 면류관이 나옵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 너희 양무리를 쳐라. 목사만 양무리 치고 부교역자 양무리 치는 게 아닙니다. 구역장님도 구역 돌보는 거 양무리를 치는 거예요. 주일학교 교사가 어린아이 돌보는 거 양무리를 치는 거예요. 내가 전도한 사람을 챙기는 거 양무리를 치는 거예요. 그때 영광의 면류관을 하나님 주실 줄 믿습니다. 여섯 번째, 금면류관이 있다는 거예요. 계시록 4장 4절인데요. 또 보좌에 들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성경은 전부 상급과 상급, 축복에 대해서, 면류관에 대해서 상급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마태복음 25장 14절 30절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죠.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많은 것으로 받아라, 상급을 얘기하고 있고요. 누가복음 19장 11절 25절에 므나, 이 므나도 돈 단위예요. 열 므나를 가지고 한 므나씩 맡겼는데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긴 사람에게 10골 차지하라, 상급 주는 장면이 쭉 소개되고 있어요. 근데 한 므나를 땅 속에 묻어놓은 사람이 저 악한 종에 있는 거 빼앗아서 열 므나 가진 자 주고 저 바깥에 쫓아라. 하나님 우리에게 달란트 주셨고 상급 받을 수 있도록 모든 여건 다 주셨는데 일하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 있는 거 빼앗고 내쫓아라, 이렇게 말씀하신대요. 마가복음 10장 29절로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 땅에서도 100배나 받고 천국에 가서 상급이 있는 줄 믿습니다. 반드시 후손에게까지 축복 주시게 돼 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57절 58절인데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의 수고가 전부 헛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 카운트하고 계시고 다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6절에 모세를 보니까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상급이 있다 그랬어요. 새가족 한 사람 초청해 오려고 애쓴 여러분, 주님께 상급이 쌓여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 맺겠습니다. 첫째, 상급이 있습니다. 아멘. 내가 뭐 이렇게 차량 봉사하고 식당에서 수고하는데 누가 알아주, 목사님 알아주냐, 누가 알아주냐. 주님이 상급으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에 보니까요, 천대까지 우리가 수고했는데 천대까지 하나님 축복하신다 그랬어요. 두 번째로 징계와 벌도 있어요. 우리 징계 소리 듣기 싫고 벌 소리 싫은데 그럼 성경에 나와 있는 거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징계와 벌도 있어요. 신명기 28장은 축복장이라는데요, 축복에 대해서는 1절로 14절밖에 안 나와요. 저주에 대해서 15절로 68절까지 나와요. 3배가 더 많아요. 출애굽기 20장 4절 5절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내가 잘못 사는데 3, 4대가 망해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축복의 조상이 되길 바랍니다. 내가 믿음으로 잘 사는데 자녀들이 잘 돼, 손주들이 잘 돼, 증손들이 잘 돼. 왜? 성경의 약속이에요. 내가 잘못 사는데 자손들, 손주들 망하면 되겠어요? 셋째, 면류관 상급을 받도록 합시다 했는데요. 시험에 빠져들지 말고 믿음으로 시험을 잘 이기기를 바라고요. 어차피 시험은 있어요. 왜? 마귀가 살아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13절에 주기도문 가운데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시험이 왔다면 기다렸는데 후닥닥 넘어지고요. 시험 푹 빠져가지고 그거 마귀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마귀가 시험한다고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믿음 고백할 때 흑암은 무너질 줄 믿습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믿음을 지키리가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 저와 여러분이 상급받는 이번 한 주간 축복받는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